아니 그럼 코치 시절에도 혹시 그렇게 한국 코치 시절에도
안 하셨잖아요.
안 하셨잖아요.
안 하셨잖아요.
안 하셨잖아요.
한 번도 없었어요.
아, 받아본 적 없습니까?
네, 저희들한테는 그냥 야, 엄살 피우지 마, 이 새끼야.
이 세 분들 선을 넘은 남자들입니다. 선을 넘었어요.
선을 넘었어요.
선을 넘었습니다.
선을 넘었어요.
선을 넘어요.
사실
먼저 박항서 감독님은 국경을 넘은 남자.
야, 그게 선 넘는 거야?
아, 선 넘은 거죠. 베트남 파파 쌀딩크라고 불리는 박항서 감독님. 베트남에선 거의 인기 BTS를 넘어섭니다.
아닙니다. 아니, 그건 아니고요.
인기가.
아니.
자, 축구 약체로 불리던 베트남을 2018년 아시안게임 4위, 2018년 동남아시아 축구대회 스즈키컵 10년 만에 우승. 2019 필리핀 동아시안 게임에선 60년 만에 금메달을 땄어요. 와, 뭐 그 당시에 경기장에 우리나라 태극기도 막 휘날리고 그랬었어요.
아, 그치, 그치.
자, 박항서 감독님이 베트남에서 정말 말 그대로 국위선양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한국 기업 물건들이 베트남에서 어마어마하게 팔리고 있습니다. 네, 한국 자양강장제, 막걸리, 김치, 자동차, 핸드폰까지 한국 제품이 어마어마하게 팔리고 있고요. 심지어 제사 때 박항서 감독님 때문에 초코파이가 올라가기도 한대요.
아, 베트남 제사예요?
네.
아니, 근데 감독님 광고도 많이 찍으셨죠? 베트남 가는데 이렇게 약간 감독님인데?
아니, 맞아, 맞아, 봤어.
CF 모델, 예.
아니,
그죠? 광고를 좀.
예, 베트남에서만 있는 광고.
자, 우리 박항서 감독님은 베트남 항공 평생 이용권이 있으시잖아요.
어? 와.
클래스는 어떻게 이코노미 클래스를 평생 비즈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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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비즈니스 클래스.
오. 그거는 진짜 우리 나라의 자랑이야.
맞습니다.
그럼.
가끔 가까운 사람도 이렇게 좀 추천해서 공짜로 타게 해줄 수도 있습니까?
안 되죠.
아, 그건 안 돼요. 자, 일단 박항서 감독님이 사실은 이제 뭐 기술이나 뭐 이런 전략으로도 되게 유명하지만 선수들에 대한 배려, 그 따뜻한 마음으로 파파라는 애칭이 붙을 정도.
에?
예.
예.
아.
이렇게 선수들에게 마사지를 해주는 정도의 따뜻한 감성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감독님이 저렇게 해주는 감독님이 있나요?
아니 이게 이 상황이 뭐 저 찍는지도 사실 몰랐어요. 뭐 근데 우리 의무팀에 가면 일손이 좀 부족해요. 한국처럼 이렇게
체계적이지 않구나.
체계적이지 않고 아직도 뭐 이렇게 하는데 자기가 이렇게 하고 있어서 <laughs> 내가 이제 가끔 이제 의무실에 가니까 내가 비켜봐 그래갖고 내가 해준다고.
그렇죠.
선수들은 내가 하는 거 싫어해요. 자기 부위를 이렇게 하는 건데
싫어하지. 당연히 싫어하지.
왜?
아, 싫어요?
왜 싫어해?
치료사가 따로 있는데.
지금 하고 있는데 내가
그러면 아니, 잠깐만, 싫어한다는 거는 못 믿는다는 얘기야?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아니 그 부담스럽기도 하고 근데 뭐 어디가 아픈지도 좀 보고 싶고 그 애가 아파서 그래서 이렇게 이때면서 어디가 아파 어디가 아파 이렇게 묻는 식으로 그냥 하는데 얘가 누군가 찍은 것 같아요.
아마 그게 한 80%는 연출일 거예요.
아니 그럼 코치 시절에도 혹시 그렇게 한국 코치 시절에도
안 하셨잖아요.
안 하셨잖아요.
안 하셨잖아요.
안 하셨잖아요.
한 번도 없었어요.
아, 받아본 적 없습니까?
네, 저희들한테는 그냥 야 엄살 피우지 마 이 새끼야.
자, 박항서 감독님은 베트남의 집도 엄청난 층고를 자랑하는 40층 펜트하우스에서 사십니다. 네.
아, 뭐야, wow, wow! Wow! 와, 층고 이거 몇 미터야, 이거? 아! 우와!
다 볼 수 있어.
우와!
오, 무서워, 무서워.
야, 이게 테라스지. 지금 베트남에서 제일 높아, 지금.
아, 이거 봐요. 그러니까 이제 박항서 감독님이 지금 베트남에 살아있는 위인입니다.
<laughs> 왜 그러세요?
왜냐하면 베트남 기념 주화도 나왔고요.
주화.
베트남에서 받은 훈장만 3개예요.
그건 아니에요.
와, 이 정도면 그 어디 그 집에 펜트하우스에 베트남 현찰이 좀 있으시겠는데요.
조금 있죠.
이 돌싱포맨이 한 번쯤 이렇게 찾아뵈도 될까요? 베트남
돌싱포맨이요?
언제든지 오십시오.
정말요? 근데 그 비 오실 때는요.
예.
그 비 올 때는 그 우산 들고 오셔야 돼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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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제 그 감독님 집에 갔었는데 거기를 감독님이 엄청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진짜? 언제 왔어?
야, 하노이에서 최고 높고, 야, 최고 비싼 집이다. 이제 그렇게.
또, 야, 말을 제대로 해라. 내가 엄청, 엄청 자랑한 게 아니고 네가 잘 데가 없으니까 내가 자라 그런 거지.
아니, 자랑하세요.
왜 내가
근데 제가 이제 그 감독님 이제 집에 들어간 날 비가 많이 왔어요.
아니.
예.
비가 많이 왔는데 한 번은 내가 이제 베란다 문을 열었는데 비가 다 들어오는 거예요.
바람
바람이 세니까.
아, 바람이
때문에.
예.
세구나.
그래갖고 야, 무슨 펜트하우스가 뭐 비가 다 들어오냐.
바람이 비가 이렇게 들어오냐? 그렇지?
그러니까 빗물이 이게 비가 많이 내려고 다 잠겨 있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분 두 분들이 이상해. 잘 데가 없는데 왜 갔어요? 베트남을?
그러니까 이제 뭐 어쨌든 호텔에서 충분히 잘 수 있지만 감독님의 또 펜트하우스에 방이.
그 정도 안 돼요. 돈이 없었어요.
아니 그리고 감독님이 베트남에서 좀 안 좋은 일도 좀 겪으신 적이 있는데
어떤 일이?
납치를 한번 당한 적이 있으신데,
납치요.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저도 처음 들었는데.
납치요? 많이 얘기했대. 많이 얘기했대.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납치요.
예. 아니 저는
처음 들었는데.
제가 한참 이제 18년 준우승하고 난 다음에 우리 집사람하고 둘이 여행 가본 적이 별로 없어서
네.
예.
캄보디아 앙코르와트를 이제 여행 가자고, 예, 갔다가 그때 도착이 밤 10시 넘어서
유적지. 예.
예.
쉬는 날이라서 기사 보고 오기를 하기도 좀 뭐하고 해서 이제 또 도착하니까 <laughs> 택시가 없어. 그랬더니 그래서 이제 뭐 어떤 애가 손을 흔들면서 택시 택시 하고 그래서 아, 쟤가 날 아나?
어떻게 들어가?
그랬더니 <laughs> 오는데 하얀 차가 딱 왔어요. 그래 뭐 집사람 뒤에 타라 그러고 난 앞에 탔는데 딱 탔는데 음악 소리가 벌써 이상해. 뭐 약간 예, 막 그런 어떻게 뭐.
아, 힙합인가?
약간 이상하다.
그래 이제 톨게이트를 나가려고 그러면 돈을 내야 돼.
그렇죠.
이렇게 그 택시는 그냥 나가는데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지갑을 꺼내서 딱 보니까 자꾸 내 지갑을 봐 이게.
운전을 하면서?
그래서 그 기사가 10,000원짜리를 주면서 한국 돈 10,000원짜리를 주면서 베트남 돈하고 바꾸재. 그래서 내가 이상하다 딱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안 한다.
아.
얘가 날 모르나? 그래서 한편으로
아니, 그때 이미 베트남에서는 알려졌을
그때
그렇지.
때가.
잘 모르나? 그러고 이제 해패로 갔는데 제가 쭉 다니다 보면 길을 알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쭉 가다가 갑자기 우측으로 한 3km 차가 가는 거예요.
오, 무섭다.
어?
3km 차가 가는 거예요.
오, 무섭다.
뭐 3km 쭉 들어가는데
어?
아차 싶다. 왜 이리 가냐니까 뭐 말이 서로 안 통하니까 오피스 간다는 거야. <laughs> 그 뭐 말이 잘 안 통하니까 그래도 영어 못하고 나도 잘 못하니까.
그렇죠. 저 일단은 안 통하죠.
그런 순간에 어디 공터에 탁 파킹을 하는 거야.
차를?
아, 무섭다, 무섭다.
어디 공터에 탁
차를?
파킹을 하는 거야.
아, 무섭다, 무섭다.
우리 집 사람 보고 야, 침착해라. 그리고 이제 이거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지를 몰라고 하는데 그런 순간에 내가 아 이게 끌려왔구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딱 이제 직감을 한 거지.
그러더니 내리더니 뭐 종이를 만한 걸 들고 왔어.
종이.
종이를?
종이 A4 용지 같은 거. 그래 봤더니 뭐 베트남 것인데 뭔지도 모르는데 사인을 하래.
오, 야, 이거 대박이다.
거야. 그래서 내가 딱 인상 쓰면서 하라는 거예요.
갑자기 계약서 같은 거?
아, 얘가 날 모르는구나.
계속 날 모르는구나.
아, 그때도.
아, 그때.
계속 나를 모르는.
계속 왜 날 모르나.
그러면 거기서 아니
근데
왜냐면
감독님 알릴 방법을 생각을 해야죠. 뭐 감독처럼 지시를 하든가 아니면 축구를 하든가.
그래서 아니 그때 문을 열고 앞좌석 문을 열고 탁 내렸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한 10명 정도가 앉아서 뭐 차 마시고 있고 뭐
밖에서 쳐다본.
그쪽 친구들이 내 느낌에는 뭐 하나 끌고 왔다고 생각했겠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내리니까 다 쳐다볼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일단.
근데 얘는 모른다.
그렇죠.
이 10명은 알 수 있다 생각이 들어서.
10명 중에 한 명은 알 수 있어. 10명 중에 한 명은 알 수 있어. 10명 중에 한 명은 알 수 있어. 그렇지. 10명 중에.
혹시 거기서 개인기?
아, 저쪽으로 얼굴을 자꾸 보여주셔야 돼.
아니 그리고 이제 문을 열고 앞좌석 문을 열고 탁 내렸어요. 내리니까 다 쳐다볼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일단.
탁 내리니까 오, 미스터 박! 뭐 박항서 싸더라고. 그래서 아, 얘들이 날 아는구나. 아, 얘들이 날 아는구나.
아는구나.
그래, 내 느낌에 그 택시 기사하고 이야기하는 거 내가 알아듣지 못하지만은 야, 쟤 왜 데리고 왔어?
예.
이제 박항서 임마 빨리 보내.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더니 뭐, 아, 그래가지고 한 명이 그거 뭐 대장인지 저건지 모르겠어요.
야, 건들면 큰일 나.
오더니 우리 집사람 태우고 나 타라 오더니 가라
데려
집까지.
그러더라고. 사실은 나한테도 뭐 이제 조금 그때 그런 경험이 추억이 될 수도 있고 그때는 약간 진짜 좀 황당했죠. 황당했는데.
자, 우리 한계를 넘은 남자 김태영.
예.
김태영 감독님은 한계를 뛰어넘은 남자라고 합니다. 코뼈 부러졌는데 태극 마스크를 쓰고 그 골절 부상의 한계를 넘어섰어요.
아하.
오.
2002 월드컵 16강전 8강전을 놓고 싸우는 한국과 이탈리아 경기를 직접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죠. 좋아요. 우리 지금 한 명이
비리 선수와 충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넘어져 있는데.
아, 김태영 선수입니다.
네, 김태영도 다치면 안 돼요.
네.
아, 일단 김태영 선수가 들꺼서 실려 나가는데요.
네,
큰 부상이 아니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비리 선수의 팔꿈치 쪽에 콧장비를 맞으면서 네, 코에 지금 솜을 막은 모습이죠.
네, 숨쉬기 조금 어려운데요.
네, 김태영 선수가 전반보다 더 적극적으로 지금 비리를 따라붙는데요.
보세요.
아니 근데 당시 이탈리아전에서는 코뼈가 부러진 줄 몰랐다면서요. 코뼈가 부러진 줄 몰랐다면서요.
네.
어, 진짜?
아.
그때 이제 피가 계속 나길래 이제 코 이제 솜으로 이제 코 맞고 전반전을 끝나고 이제 라카룸에 이제 들어왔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의무팀에서는 그냥 타박이야.
계속
이렇게 그냥 넘어갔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손목지 코에다 꽂고 경기장 다시 들어갔죠. 전 타박인 줄 알고.
근데 뛰면 이게 울리면 금방 고통이 계속 올 텐데.
그렇죠. 통증은 계속 왔죠. 하지만 타박이라고 그러니까 거기에 믿었죠.
나중에 하지만
아니 이게 사실
타박인가 이런 느낌.
그 당시 박사님 라카에서 알지 않으셨어요?
아, 혹시 감독님이 타박이라고 하셨습니까?
약간 이상하다는 이야기는 했죠.
네.
골절인 것 같기도 하다 그래서 야 골절이라 소리 하지 마.
맞아.
일단 자기가
아니 이게 사실 골절인데 타박이라고 하니까 덜 아파지는 거지 생각으로.
아, 그치. 타박인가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그때 다시 하더라도 일단 뛸 수 있으면 뛰게끔 놔둬라.
그렇지. 전력상 없으면 안 되니까.
대체자가 없었죠.
대체자가 없었잖아, 진짜.
대체자 있는데.
대체자 누구 있었어요?
대체자가 있었어요? 대체자가 있었어요?
아니 뭐 있죠.
그때 대체자 누구예요? 최초로 밝혀주세요.
있는데 그거보다 이제 선발이니까.
혹시 잃을까 봐. 근데 이렇게 쓸 때가 더 신비감 있는 것 같은데 약간 복면가왕처럼.
약간 좀 이때 멋있었어.
아니 그때 좀 멋있었어. 이때 좀 멋있었어.
약간 이런 느낌.
막 울컥했어요, 사실. 우리 다.
측면으로 들어옵니다. 치고 들어갑니다. 자, 김태영, 김태영 잘합니다. 김태영. 네, 골라나.
태영 형이 제 기억으로는 다 났어요. 이제 코가 다 났고 뭐 치료를 해서 다 났는데 그 이후부터 계속 쓰고 다녔어요. 안 해도 되는데 그 이후부터 계속 쓰고 다녔어요. 안 해도 되는데. 진짜로?
네, 안 해도 되는데. 어?
이게 쉽진 않았어요.
아니, 안 해도 되는데.
진짜로?
야, 아, 형 그만하라고 이제.
맞는데도?
좋은 말을 많이 들었나 봐.
아, 그렇지, 그렇지.
자,
멋있었어요.
그렇지, 그렇지.
뭐.
아니 여기서 이유를 이야기해 줄게요.
네.
월드컵 끝나고 이제 소속팀으로 돌아왔을 때 우리 팬들은 직접적으로 못 봤잖아요.
네.
화면상으로만 보고 마스크를.
팬 서비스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 팬들한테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마스크를
나라고 알려야
자, 그럼 그 마스크 지금 계속 보관하고 계신가요?
액자에 해가지고.
있죠.
<laughs>
바로 액자로.
마스크.
이 정도면 뭐 스키 타실 때도 뭐.
이렇게 액자 해가지고 액자로 딱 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액자에 딱 넣어놓으셨네. 야, 상징이지.
네.
아, 액자로.
근데 잘 때도 그 원래는 안대 쓰고 자잖아요. 이거 마스크 쓰고.
진짜? 아니 근데 김태영 감독님은 신체의 한계도 뛰어넘었다 그래요. 당시 수비수로서는 사실 택도 없는 체격이었다.
아, 피지컬이 진짜 센터백이셨죠.
네.
와.
센터백의 몸은 아니죠.
그쪽 애들은 거의 장신일 텐데 거의 185에서 평균 키가 190 정도 막 되는 애들도 있고.
그래서 체격 조건이 작다 보니까 이제 신체적으로 근육 운동, 근력 운동을 많이 했었죠. 제가
파워가 좋았어요. 파워가.
네.
점프 이런 게 파워가 좋았어요.
네. 저기 박사님 말대로 제가 좀 제공권이 좋았거든요.
점프력.
공중에 뜨면은 잘 안 내려와요.
형이요? 형이요? 내려가다 받아서 바로 내려오시네.
쉽게.
공중에 뜨면 안 내려오는 게 어떻게 된 거예요? 알고 있죠, 그런 스타일이었네.
그러니까 태영 형이 왜 공격수들이 싫어하냐면은 거친 것도 있지만은 이렇게 공격수하고 많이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붙어있지.
그러면 태영이 형은 가만히 있질 않아, 이 손을. 계속 막 이렇게 하면서 못
계속 신경 쓰여.
질척대는 거야, 막. 너무 진짜.
20분 동안.
아,
짜증나겠다.
당연히 싫어하지, 당연히 싫어하지, 공격수들이.
부딪히면 계속 이러는 거래요.
넘어갈 수도 있어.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VAR이 없었고 지금은 현재 있잖아요.
네.
네.
그때처럼 VAR이 있었더라면은 뭐 다 잡혔죠.
그렇죠.
아니,
다 잡혔지. 다 잡혔지.
쿨하게 인정하는 거야. 쿨하게 인정하는 거야. 쿨하게 인정하는 거야.
그리고 한 번은 이제 프로리그 경기하면서 이제 황선홍 선배랑 한번 상대팀 게임 했었거든요.
그렇죠. 붙을 수 있죠. 네, 포지션이 이렇게.
근데 스타킹을 제가 다 찢어놨어요.
알아, 본 것 같아.
스타킹을 왜 찢어?
근데 이제 제가 태클하는 상황에서 황선우 선배는 그 태클을 피하기 위해서 했는데
예.
아, 본 것 같아.
그게 이제 축구화 뽕 밑에 스터드에 걸려가지고
아, 그렇죠. 걸린 경우가 좀 있죠. 찢어진 경우가 있죠.
그래서
태영 형이, 예, 태영 형이 찢는 걸 좋아해요.
아니,
상대에서 옷도 막 잡아찢고.
김남일 감독님은 당시 안정환 씨랑 대표팀 시절에 룸메이트였다면서요?
네.
당시 이제 룸메이트였을 때 안정환 씨가 김태영 감독님 뒷담화 같은 거 혹시 한 적 없었나요?
뒷담화 많이 까죠.
<laughs>
뭐라고?
진짜?
근데 정환 형은 다른 건 내가 모르겠는데 사람 뒷담화는 까지는 않아요.
그 친구는 사실
예.
안정환 선수.
그 선수 때는 정말 내성적이에요.
네. 네.
맞아.
그리고
우리가 보기에도 그랬어.
내성적이었어.
그때는 뭐 예능 기타 나갈지 그냥 생각도 못하고 뭐
예.
굉장히 내성적이었어.
축구 하면 이제 지도자를 할 것이라고 우리는 대부분 생각하니까 아, 저래가 지도자 할 수 있겠나 이렇게 할 정도로 아, 저래가 지도자 할 수 있겠나 이렇게 할 정도로 그 굉장히
아유, 그놈의 돈이 그렇지.
<laughs> 돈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굉장히
아, 돈 때문에 예능하면서 돈 때문에 바뀐 거 아니에요. 예능을 하는 거예요. 아니, 감독님 맞다니까요.
굉장히
아니.
그 뭐라 해야 되노 내성적이고 약간
예.
놈의 돈.
그 뭐 사람 사회성도 이렇게
그건 맞아요.
예.
관계도 이렇게 야, 내 이야기할 때, 야, 내 이야기할 때.
톤이 아예 다르.
뒤에 다 들어오셔.
완전히 톤이 확 바뀌시네.
감독님, 저희 돌싱포맨 감독님 좀 해주시면 안 돼요?